임수, 임수 해자축 용을 알아볼게요. 아, 겨울의 물은, 겨울의 수는 어, 얼어붙어 있는 거잖아요. 얼어붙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 동절의 수는 얼음과 같다. 그러니 병화의 따뜻한 기운을 만나야 생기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따뜻한 생기를 만나야 아, 목을 또 키우는 자비로움을 낼 수 있습니다. 아, 동절의 수가 화가 없으면 어, 생기를 유지하지 못하거든요. 자기 자신은 또. 그래서 봄이 와도 어, 자신을 동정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커서 어, 이렇게 목을 어, 키우는 그런 어, 자비를 베푸는 마음을 갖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화가 없는데 만약에 금이 너무 금생수를 많이 하면 어, 한랭한 기운, 착 춥고 막 어, 힘든 기운만 더 부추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살아가기도 힘든데 또 남을 책임지고 어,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화가 없는데 많은 목이 있으면 어, 할 일은 많고 어, 화가 없으니까 목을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능력은 모자라고, 그러니 어, 하는 일이 자꾸 어긋나고 어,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 동절의 어, 수는 이제 목도 있어야 되고 화가 있어야 아, 금을 책임질 능력도 있고 목을 키울 실력도 쌓는 것이죠. 만약에 아, 동절에 토가 너무 지나쳐서 화를 가려버리면 아, 녹은 물이 다시 얼어버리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희망과 절망이 막 교차하고 인생이 힘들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동절에 어, 수가 목을 만나면 이렇게 항상 이제 어, 미리 대비하는 그런 음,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동절에 혹 수가 지나치면 어, 수가 지나치면 이제 음, 환경하고는 정반대의 행동을 하게 돼서 막 자아도취에 빠져서 이렇게 수가 너무 지나치면 환경과 정반대의 행동을 하게 되니까 토가 있어서 현실감이 들게 해야 되고 또 목으로 어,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실력을 쌓도록 해야 합니다. 어, 해월의 임수의 용은 무토, 경금, 병화이고요. 자월은 무토, 병화, 축월은 병화, 갑목, 무토입니다. 그래서 동절의 수는 반드시 이제 병화가 있어야 아, 추운 기운을 해동하여 준다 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해월의 임수는, 해월의 임수 자체는 이제 어, 깊고 아주 높은 물이 이렇게 흘러 넘치는 것, 범람하는 것과 같아서 어, 자칫 목을 불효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을 불효시킬 수가 있으니까 먼저 무토가 있어서 제방을 쌓아야 합니다. 아, 만약에 또 목이 너무 지나치다 그러면 이제 경금으로 가, 아, 견제를 해야 하죠. 어, 그래서 어, 경금으로 견제를 이렇게 하면 너무 이제 이익을 급급하게 해서 어, 좀, 좀 어리석은 그런, 어, 그런 사람이 어, 되지 않게 이제 견제를 해주니까 이렇게 자제를 하게 그렇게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제 현명해지게 된다는 거죠. 어, 또 이제 병화가 있어서 온난한 기운의 병화가 있으면 역시 어, 동절은 병화만 있으면 반드시 유리한 환경을 만나고, 동절의 병화는 또 배우자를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유리한 환경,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월의 임수는 무토와 병화가 아, 아, 용인데요. 무토로 먼저 이제 제방을 쌓아서 아, 왕한 수를 막으면 주변에서 필요한 물이 되니까, 예, 필요한 인물이 되고, 그리고 병화가 있어서 이제 온난하게, 어, 온난한 기운을 얻으면 환경의 혜택, 유리한 환경을 만나 살아갑니다. 근데 만약에 무토는 있는데 임수가 없으면, 아니, 무토가 있는데 병화가 없으면 어, 조후는 어, 원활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능력이 있어도 활용을 잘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뭐 한량이다, 낙향선비다, 이렇게 한가한 사람이 되기 쉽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임수가 자월에 왕한 수가 어, 무토가 없어서 이제 수를 제하지 못하면, 이럴 때는 이제 이 사람이 무토가 어, 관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를 하지 못해서 충분한 대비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어, 일을 시작해서 어, 중도에 실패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축월의 임수는 병화, 갑목, 무토인데요. 이제 축월은 먼저 병화로 언 땅을 해동시켜야, 한랭한 땅을 어, 해동시켜야 환경이 유리하게, 예, 어, 환경의 혜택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 능력을 펼치려면 갑목이 축토를, 예, 소토해야 되죠. 그래서 자기 능력을 펼치고 능력을 또 아, 아, 자질 개발하게 돼요. 만약에 이럴 때 수가 너무 지나치다 그러면 또 무토가 있어서 무토가 수를 견제해야 제때에 어, 자기의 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금이 너무 지나치면 눈과 얼음이 녹지 않거든요. 꽁꽁 얼어서 녹지 않아서 환경의 혜택이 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얼어서 어, 다 얼어붙으니 자기도 역시 자기도 흐르지 못하니까 자기 역할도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동절의 임수가, 아, 축월의 임수가 이제 토가 너무 많으면 가리잖아요. 예, 해를 가려서, 예, 회화된다 그러거든요. 이제 역시 노력은 열심히 하는데, 에, 빛을 발하지 못하니까 노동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토가 많으면 어떤 일주이든 되게, 아, 노동을 아니면 이제 단순한 기술을 하는 그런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사주를 좀 보시면요. 음, 무오계해 임오 신해.
그러면 이분은 지금 해월에 무토, 경금, 병화가 있으라고 했는데 무토만 있죠. 무토가 있고 경금은 없고 이제 상생을 하는 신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수가 왕한 거죠. 왕한데 무토가 이 수를 막아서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동절에 임계가 이렇게 투가 나고 어 병화가 없잖아요. 그리고 운에서도 지금 병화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되게 춥고 혹독함을 무토에 의지해서 이렇게 제방에 음, 담벼락에 기대서 어, 자기의 처지를 인정하고 어, 자기의 어, 어려움을 인정하고 막 이렇게 남들에게 기대를 하지 않고 스스로 어, 스스로 자기 실력을 쌓아서 자수성가하려는 그런 예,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절에 음, 임계가 투가 나면 춥고 가난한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약사이고요. 어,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이렇게 공부를 했지만 지금도 이렇게 막 어, 훌륭하게 뭐 어, 어려움을 겪으면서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여름운이 오면 좀 나아지겠죠. 예. 그 다음에요. 기유, 병자, 임신, 경술. 그럼 이제 자월에 무토와 병화가 있으라 했어요. 근데 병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무토는 어, 지금 임수가 자월에 근황하니까 무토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아, 이분은 이제 대운을 이제 써보면 음, 순행했으니까 병자, 정축, 무인, 기묘 이렇게 해서 이제 무토가 오기는 하지요. 예, 무토가 무인으로 옵니다. 그래서 어, 용이 오기, 오고요. 그리고 순행을 하면서 어, 이 사람이 이제 목이 없잖아요. 근데 목이 없는데 순행을 하면 무인이 오니까 이렇게 병화가 있으면 목이 없어도 이렇게 목을 키우려는 그런 음, 어, 임수가 목을 키우려는 그런 행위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순행을 해서 봄, 여름으로 가서 어, 목을 키우려고 하는 거는 다 이렇게 사람들을 이롭게 하려는 그런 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행동도 그렇게 하고요. 이 사람은 이제 간호사관학교를 졸업한 간호사예요. 그래서 이 마인드 자체가 어, 경금이 순행하여 어, 목을 기르고 이렇게 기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사람들을 위하는 그런 마음이다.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경자, 기축, 임인, 갑진. 이제 축월의 병화, 갑목, 무토인데 갑목이 튼튼하게 있죠. 그리고 대운으로 예, 이제 순행하니까 예, 여름으로 가고 있어요. 예, 봄, 여름이 오니까 이제 어, 병화가 온다. 따뜻한 음, 시절이 옵니다. 그렇지만 어, 이분은 음, 병화가 없으니까 일단은 이 자체가 이제 어, 춥고 가난한 분이죠. 그래서 어, 춥고 가난해서 뭐, 어, 가난한 선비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이분이 어, 서울에 있는 방송국의 어, 피디예요. 근데 피디인데 다큐를 하는 피디입니다. 그러니까 자질 자체가 이제 선비적인 자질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어, 병화, 갑목, 무토, 갑목 말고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가운 물을 먹으면서 공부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가난한 선비이고 하시는 일은 이제 피디 일을 하고 있습니다.